아, 어, 응. 하성아, 어, 하준아, 응. 안녕. <laughs> 안녕. 하성이 안녕. 어. 하성 안녕. 응. 음, 음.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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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
우리 하성이도 웃어요?
어, 어, 어.
뭐예요?
아이고 좋아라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라. 어, 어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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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이고,
우리 아이들 둘 다 잘 노네?
아빠 보고 있어요? 응? 응.
얼마나 잘 노는지 몰라요.
하준아, 어.